계방산 1577.4m고요. 강원도 홍천군과 평창군에 걸쳐져 있습니다. 산행대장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가이드 이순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할게요. 오늘 가는 길은 크게 헷갈리는 거 없어요. 정상에서 11시 방향으로 진행한다. 요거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계방산 왔는데 운두령에서는 지금 통제를 하고 있어요. 눈이 마야가. 지금 현위치에 주차장 하산하는데 내려와서 이렇게 쉼터로 계방산 올라갔다가 다시 주목군락지로 가서 옹달샘을 해서 오토캠핑장 해서 계방산 주차장 요 위치로 코스 약간 변경이 됐네요. 원래 운두령에서 가야 되는데 지금 경찰관이 여기서 통제를 하고 있네요. 이 구간에 뭐 눈이 많이 안 모양인데 대설주의보 내리니까 통제를 해버리네. 자, 계방산 산에 올라가 볼게요. 자, 오늘 계방산 운두령에서 못 가게 해가지고 저 계방산 주차장에서 등산로 중간길로 지금 올라가는데, 초입부터 이 빡시네. 야, 또 바람이시다. 와, 또 칼바람 부네. 충성. 자, 오늘 계방산 왔는데 오후 1시부터 대설주의보 내려가지고 운두령에서는 산행을 못하게 하네요. 저기 운두령인데. 그래서 운두령 계방산 주차장 다시 차를 가지고 왔어. 여기서 하산 지점인데, 이게 하산 지점인데 지금 다시 치어 올라갑니다. 거꾸로. 일단 계방산까지 올라가는 데까지 가고, 날씨가 어떻게 여수가 쪽에는 바람 한 대만 안 불었는데, 역시 겁나네요, 산에는. 자, 오늘 살살 천천히 빨리 가볼게요. 충성.
상고대가 싹 올라피네. 이야, 이야, 정상부 쪽은 아닌데도 상고대가 멋지게 피가 있네요. 야, 상고대가 지금 막 생기네. 와, 여기 1275번 같은데? 있네. 2.2km 남았네. 2.6km 왔고, 현위치 12760. 현위치 12760 맞네. 자, 아직까지 한참 더 가야 됩니다. 2.2km 더 가야 됩니다. 1시간 넘게 가야 되네요. 와, 상고대가 아니야. 오늘 또 상어불, 사슴불, 산호초, 산호나무 엄청 보네요. 이야, 예, 덕유산 크리스마스 날 덕유산 가서 보고 지금 또 소백산은 세 번째 보네요. 역시 계방산은 좋긴 좋네. 이야, 이야, 이거 진짜 이쁘네. 이야, 저기 운두령에서 올라오는 길이 저기 보이네요. 아, 딱 상고대 완전 순백색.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 아침에 생기는 길이라서. 이야, 정상에 아, 예. 정상인데. 자, 지금 내려가고 있는 중인데 저쪽은 원래는 자동차 산림욕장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그쪽으로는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올라갔던 대로 지금 내려갑니다. 자, 오늘은 저지만 이게 제목이 뭐예요?
양송이숲.
양송이 스프랍니다. 집 옆에 같이 오신 분한테 얻어먹었는데 맛있네요. 아, 내 일본말 안 하려고 또 해야 되겠다. 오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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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음.
맛있다.
이래 맛있는 거 있어요. 난 떡국이 제일 맛있는 줄 알았는데 <laughs> 뭐예요?
아니, 줬는데 깔고 앉아 빨리. 이리 봐. 공기 들어.
고추과자.
공기 들어. 앉아.
뭐 희한한 걸 또 짜주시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호두과자. 아, 이 사람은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봐야 되는데 난 맨날 떡국만 먹, 떡국이 제일 좋은 줄 알았는데. 야, 지금 계방산 내려왔는데 계속 이어지는 눈이 내리고 있네. 상고대도 피고, 아까 상고대가 이만큼 안 컸는데 많이 자랐네.
건대강이고 건대강이 지금 집은 끼다 가고. 야, 여기 관광차가 둘, 넷, 여덟, 10대 정도 있네. 10대 정도. 운두령에 못 세우니까 전부 여기 대놨네. 아, 여기도 있네. 아, 여기도 뭐 관광차 꽉 있네. 이야, 야. 충성. 자, 오늘 계방산 산행 다 했습니다. 다 했고 한 9km 정도 걸었네요. 9km. 운두령에서 대설경보 내려가지고 입산 금지가 됐어요. 그래서 내려와서 이승규 기념관 쪽에 이제 여기서 이게 종점인데 하산 지점인데 오늘의 하이라이트 상고대가 좀 멋졌어요. 상고대를 실컷 보고 눈 실컷 밟고 내려왔습니다. 자, 또 다음 산행에서 봬요. 충성. 계방산 국립공원이 오대산 국립공원으로 일부가 지금 속해가 있거든. 원래 여기서 운두령에서 갈락했는데 운두령에서 통제하는 바람에 여기 내려와서 계방산 주차장에서 건대간 바위로 쉼터 이래가 계방산 갔다가 이리 안 가고 바로 내려왔습니다. 바로 이리는 지금 바람이 여기 엄청 불어가지고 기온이 많이 떨어지니까 여기는 포기하고 그냥 내려왔어요. 전체 길이는 10km, 4시간 한 11분 정도 걸렸네요. 엄청 빨리 지금 내려왔습니다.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산행 때 봬요.